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다초점 안경 사용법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콘택트 렌즈 종류별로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어떤 눈에 적합한지, 그리고 하드렌즈가 이상적으로 피팅됐을 때 어떤 증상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다초점 안경 사용법 설명하기 전에 다초점 안경은 위에는 멀리 보고 밑에는 가까이 보이는 도수가 들어가요. 그것만 기억하시고 영상을 보시면 이해하시는 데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먼저 다초점 안경을 쓰시고 근거리를 볼 때는 약간 고개를 이렇게 들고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고개를 들고 눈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야 가까이 있는 물체가 이 근용부로 보이기 때문에 가까이 있는 물체를 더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보시거나 가까운 물체를 보실 때는 고개를 약간 들고 눈을 이렇게 내려서 보셔야 됩니다. 더 넓은 시야로 근거리를 보고 싶다고 하시면 안경을 이렇게 살짝 올려서 이렇게 보시면 가까운 거리를 볼 때 더 넓은 시야로 그리고 더 높은 도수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치 안경이 약간 흘러내려서 이렇게 올리는 것처럼 이렇게 올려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경을 착용하시고 어떤 사물을 볼 때는 항상 고개를 같이 돌려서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운전을 하시다가 사이드 미러를 보실 때는 이렇게 같이 고개를 돌려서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보실 때도 이렇게 고개를 같이 돌려서 약간 들고 보셔야 되겠죠. 안경을 원래 쓰신 분들은 이런 습관이 자연적으로 배워져 있기 때문에 별로 상관이 없는데, 안경을 처음 쓰시거나 특히 다초점 안경을 처음 사용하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어떤 사물을 볼 때 고개를 같이 이렇게 돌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까운 거리, 근거리를 볼 때는 특정 거리, 특정 위치에서 잘 보이는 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고개를 이렇게 돌리시다 보면 유독 잘 보이고 넓게 보이는 시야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잘 찾아서 기억한 다음에 가까운 거리 보실 때는 항상 그 위치에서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 가까운 거리를 볼 때도 이쪽 옆에를 본다고 하시면 같이 고개를 돌려서 이렇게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운전을 하시거나 이러실 때 원거리를 주로 보실 때는 안경을 이렇게 살짝 내려서 쓰시는 게 편합니다. 왜냐하면 밑에 부위가 근용 부위 도수니까 이쪽 부분이 덜 보이기 때문에 안경을 내려서 쓰시는 게 원형부를 볼 때는 좀 더 넓은 시야로 편하게 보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다초점 안경을 쓰시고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실 때 이렇게 기대고 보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기대고 보시면 이 근용부로 멀리 있는 티비를 보이기 때문에 티비가 잘 안 보이고 불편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렇게 누워서 티비를 본다든지 옆으로 이렇게 기대서 보시면 티비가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다초점 안경을 처음 맞추셨거나 도수가 높아져서 안경을 새로 맞추셨으면 계단을 오르내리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밑에를 보고 계단을 걷게 되시면 이 근용부로 계단을 보게 돼요. 그래서 계단이 조금 더 커 보이고 가까워 보이고 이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다초점 안경을 맞추셨거나 안경 도수가 높아져서 새로 맞추셨을 경우에는 계단을 오르내리실 때 다리를 헛짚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초점 안경을 쓰시고 골프를 치실 때, 퍼팅을 하실 때 좀 불편할 거예요. 왜냐면 근용부로 공을 치게 되니까 좀 불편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안경을 쓰시다가 안경이 틀어지면 다초점 안경은 위아래 도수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일반 안경보다 안경이 틀어졌을 때 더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경이 틀어지면 가까운 안경원에 가서 피팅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안경이 틀어졌는지 안 틀어졌는지를 파악할 때는 대부분 소비자들은 이렇게 눈썹 위치로 해가지고 안경이 틀어진 걸 파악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눈동자 위치로 해가지고 이 테 높이까지 아니면 이 밑에 높이까지, 이 높이가 오른쪽하고 왼쪽하고가 같으면 이게 올바르게 피팅 된 거니까요. 눈동자 위치를 가지고 안경테가 틀어졌는지 안 틀어졌는지를 파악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안경테를 평평한 곳에 놨을 때 다리 한쪽이 떴다고 해서 그 안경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피팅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대부분 사람들이 귀 높이가 오른쪽 왼쪽이 달라요. 그래서 평평한 곳에 안경을 놨을 때 다리 한쪽이 들렸더라도 내가 안경을 썼을 때 눈동자 위치하고 오른쪽 왼쪽의 높이가 같으면 그건 올바로 피팅 된 거니까요. 그냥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다초점 안경 사용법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하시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콘택트 렌즈 종류별로 어떤 특성이 있고 어떤 사람에게 맞는지, 그리고 하드렌즈가 가장 이상적으로 피팅이 됐을 때 어떤 현상들을 보이는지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